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워치6 클래식 골프에디션 43mm 실버 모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GPS 기능으로 더욱 정확한 골프 경험을 제공합니다. 51% 할인된 가격으로 스마트워치를 득템할 기회. 4위입니다. 따뜻하고 포근한 잠자리를 위한 특별한 기회. 이노크아든 온수매트 더블 사이즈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분리난방 기능의 나이트 브라운 체크 디자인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한일의료기 전기요. 포근하고 따뜻한 탄소매트 전기장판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캠핑에서도 활용 가능하며 싱글 사이즈로 쾌적한 잠자리를 선물합니다. 지금 바로 10% 할인 혜택을 누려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그레이 컬러의 슈클린 신발 건조기로 뽀송함을 경험하세요. UV-C 살균, 길이 조절, 온풍 기능, 타이머까지 갖춰 어떤 신발이든 쾌적하게 36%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보국전자 몽환의 거리 더블 전기요. 캠핑 침대에서도 따뜻함을 놓치지 마세요. 초음파 탄소매트로 더욱 안전하고 washable 기능으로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12% 할인된 6만